정부는 내년 2월부터 전기차 배터리의 안전성을 인증하고 이력 관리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며 이를 위한 하위 법령 개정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국토교통부는 10일, 12월 23일까지 총 42일 동안 자동차 등록 관련 법령과 규칙 등 6개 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발표했다. 배터리 안전성 인증제는 전기차 배터리의 안전성을 정부가 직접 확인하는 제도로 기존의 제조업체 자율인증 방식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배터리 화재 등 안전사고를 예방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배터리 이력 관리제는 각 배터리에 고유 식별 번호를 부여하고 이를 차량 등록부에 등록하는 방식으로 배터리의 제조부터 운행, 폐차까지의 모든 과정을 관리하려는 제도이다. 이번 입법 예고안은 자동차 등록령, 자동차 등록 규칙, 자동차 관리법 시행 규칙 등 6건의 개정안을 포함하며 배터리 안전성 인증제와 이력 관리제를 효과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세부 절차들을 명시하고 있다. 배터리 안전성 인증을 받고자 하는 경우 배터리 제조자와 생산지 등의 정보를 포함한 배터리 제원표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한다. 안전성 시험 항목은 진동, 열 충격, 과충전, 충격, 낙하 등 총 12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배터리가 안전 기준을 충족할 경우 국토교통부는 인증서를 발급하고 제조자는 배터리 제품에 인증 마크를 부착해야 한다. 안전성 인증 후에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적합성 검사를 받아야 하며 매년 적합성 검사 계획을 수립해 국토교통부에 보고해야 한다. 배터리의 안전성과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경 사항이 발생하면 해당 사항을 명확히 기술하여 재인증을 받도록 규정했다. 배터리 식별 번호는 생산 연월을 포함한 24자리 이하의 고유 번호로 제조자는 자동차 제작 증명서에 이 번호를 포함해 통보해야 한다. 배터리가 2개 이상인 경우 각 배터리의 식별 번호를 모두 차량 등록부에 기재해야 하며 배터리가 교체될 경우 이를 등록부의 변경 사항으로 반영해야 한다. 전형필 국토교통부 모빌리티 자동차국장은 전기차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9월에 발표한 전기차 화재 안전관리대책의 후속 조치로 내년 2월부터 배터리 인증제와 이력관리제가 순조롭게 시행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말했다. 개정안 전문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의견은 우편 또는 온라인을 통해 제출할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